1 제1장 주해 1. 신앙개조. 1841년 3월 1일에 제정되었다. 이 신앙개조는 밀레니 알스타 제19권 120페이지와 타임즈 앤드 시즌스 제3권 709페이지, 조셉 스미스의 역사에 포함되어 발표되었다. 앞서 언급한 바와 같이 신앙개조는 교회의 주요 교리에 대한 공인된 요약으로서 공식적으로 교회에 의해 채택되었다. 2. 교회의 표준 경전. 교회 표준 경전의 처음 두 권인 성경과 몰몬경은 본서 제13, 14, 15장에서 다루어진다. 교리와 성약은 말일의 경륜의 시대에 주어진 현대 계시가 한데 편집되어 있는 경전이다. 값진 진주는 조셉 스미스에게 보여진 모세의 기록과 시현, 조셉 스미스가 고대 파피루스에서 번역한 아브라함서, 그리고 조셉 스미스의 기록으로 이루어져 있다. 이상의 책들은 교회의 공식 대회에서 표준 경전으로 채택되었다. 3. 조셉 스미스에 대한 찬사. 교회 밖의 사람들로서 이 현대의 선지자에 대하여 찬사를 보내는 사람이 극히 적은 실정에서 예외로 찬사를 아끼지 않았던 훌륭한 사람이 더러 있다는 사실은 주목할 만한 일이다. 조셉 스미스가 순교당하기 직전에 그를 대면했던 유명한 미국인 조사이아 퀸시는 순교의 비극적인 참사가 있은 후 다음과 같이 썼다. 아직 태어나지 않은 세대가 사용하게 될 미래의 교과서에는 다음과 같은 질문이 반드시 나올 것이다. 민족의 운명에 가장 강한 영향을 미쳤던 19세기의 역사적인 인물인 미국인은 누구인가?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 분명히 후기성도 선지자 조셉 스미스이다. 지금의 대부분의 사람에게 엉뚱한 대답이라고 생각되는 이 대답은 앞으로 그들의 후손들에게는 지극히 평범하며 당연한 대답으로 여겨질 것이다. 이처럼 역사는 놀라움과 모순으로 점철되어 있다. 당대의 종교를 세우고 수천 수만의 사람들로부터 가장 높으신 분인 하나님에게서 직접 보냄을 받은 사자로 받아들여지고 있는 이 비범한 인간이 모멸적인 말로 불리운다 하더라도 그는 오래도록 잊혀지지 않고 기억될 것이다. 오늘날 미국인들이 서로 던지고 있는 가장 중요한 질문은 바로 이 사람 자신과 이 사람이 우리에게 남겨놓은 업적에 관한 것이다. 이러한 중요한 질문은 자기의 주장을 굽히지 아니하는 불굴의 정신을 지닌 사람, 즉 내가 나부에서 방문한 조셉 스미스로 하여금 미국의 역사상에서 매우 뛰어난 인물로서의 지위를 틀림없이 갖게 해준다. 영감받은 교사라고 주장한 그는 불과 몇 사람만이 부름받아 감당하였던 그러한 역경을 겪었으며 또한 소수의 사람만이 누렸던 번영을 잠시 동안 누렸고 결국은 내가 그를 본 후 43일이 지난 뒤 순교자로서의 죽음을 받아들이기 위해 기꺼이 나아갔다.
선지자가 유혈을 막기 위하여 포드 지사에서 굴복하고 자기의 몸을 넘겨 주려 했을 때 그의 앞에 닥칠 일을 예감으로 알아차렸다. 나는 도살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과 같이 가노라. 그러나 내 마음은 여름 아침처럼 고요하도다. 나의 양심은 하나님께 대하든지 모든 사람에게 대하든지 털끝만치도 부끄러운 일이 없도다. 나는 죄 없이 죽임을 당하려니와. 라고 그는 말했다. 조사이아 킨시, 과거의 인물, 376페이지, 4. 조셉 스미스의 족보. 조셉 스미스는 태생이 미천한 사람이었다. 그의 부모와 조상은 모두 노역자였으나 그들의 성품이 훌륭하였으며 그들은 오점이 있는 이름을 남기지 아니하였다. 17세기 중엽, 영국의 중류 농민층에 속했던 건장한 로버트 스미스는 약속의 땅인 신세계로 이주하였다. 아내 메리와 함께 그는 매사추세츠주 에식스에 정착했다. 이들 합당한 부부의 수많은 후손은 뉴잉글랜드 지방의 가장 완고하고 근면한 가문의 사람들과 결혼하였다. 1666년 1월 26일 로버트와 메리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 새뮤엘은 1707년 1월 25일에 리베카 커티스와 결혼했으며 그들의 아들인 새뮤엘 2세는 1714년 1월 26일에 태어나 프리실라 굴드와 결혼하여 1744년 3월 1일에 어세일을 낳았다. 어세일 스미스는 메리 듀리를 아내로 맞아 1771년 7월 12일에 아들 조셉을 낳았다. 1796년 1월 24일 조셉 1세는 버몬트주 턴브리지에서 루시 맥과 결혼하였다. 루시 맥은 솔로몬 맥과 리디아 맥 사이에서 1776년 7월 8일에 태어났으며 에비니저 맥의 손녀였다. 선지자 조셉 스미스의 생애, 조지 큐 캐넌 저, 제1장. 선지자 조셉은 조셉 1세와 루시 맥 스미스의 네 번째 자녀이자 삼남으로 1805년 12월 23일 버몬트주 쇠론에서 태어났다. 5. 조셉 스미스가 받은 초기의 박해. 선지자는 아버지와 아들의 시연을 보았다고 이야기했던 때부터 소년 시절에 받았던 박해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기록하였다. 이러한 일은 나로 하여금 깊은 반성을 갖게 하였습니다. 만 14세를 갓 넘긴 나 같은 이름도 없는 소년이, 그리고 매일매일의 노동으로 생계를 이어가는 한 소년이 당시 교파의 저명한 지도자들의 관심을 끌게 하고 또 그들로부터 심한 핍박과 희롱을 받을 만한 인간이 되었다는 것은 참으로 이해하기 어려운 일이었으며 이러한 것을 나는 그 후에도 여러 번 되풀이하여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러나 이상한 것이든 아니든 사실은 그러하였으며 이러한 핍박은 종종 나를 크게 슬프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내가 시연을 보았다는 것은 어찌 할 수 없는 사실이었습니다.
나는 그 후에 바울이 아그립바 왕 앞에서나 변론할 때에 그가 분명히 빛을 보고 소리를 들어 시연을 보았다고 말하였으나 오히려 그의 말을 믿는 사람은 거의 없었으며 어떤 사람은 그가 거짓을 말한다고 했으며 다른 사람은 미쳤다고 하여 조롱받으며 욕설을 들었던 때와 퍽비슷한 심경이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도 그가 실제로 시연을 보았다는 사실을 변경하지는 못하였던 것입니다. 그는 시연을 보았으며 자기에게 시연이 임한 사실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늘 아래 어떠한 심한 박해도 이 사실을 변경시킬 수 없었으며 사람들이 그를 핍박하여 죽인다 할지라도 최후의 숨이 질 때까지 그는 알고 있었고 또 알고 있으려 할 것이며 그가 빛을 보았고 자기에게 말하는 음성을 들었다는 그 사실을 그는 알고 있었으며 그리하여 온 세상도 그로 하여금 달리 생각케 하거나 달리 믿게 하지는 못하였던 것입니다. 나의 경우도 그와 꼭 같았습니다. 나는 실제로 빛을 보았으며 그 빛 가운데 두 분이 계신 것을 보았고 그 분들은 실제로 나에게 말씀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비록 내가 시연을 보았다고 말하여 미움과 박해를 받는다 할지라도 이것은 사실 그대로이며 내가 이런 말을 하여 사람들이 욕하고 핍박하고 나에 대하여 모든 거짓으로 말할 때 나는 마음속에 왜 저들은 내가 사실을 말하는데 나를 핍박할까 하고 마음속으로 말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나는 실제로 시연을 보았는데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거역할 수 있으며 왜 세상이 나로 하여금 내가 참으로 본 것을 부인하도록 하는 것일까? 값진 진주 71, 72페이지. 교회 정사 제1권 7페이지 6. 조셉 스미스와 회복된 교회. 조지 큐캐넌의 선지자 조셉 스미스의 생애, 올슨 프렛 사도의 소책자, 하나님의 권능, 조셉 스미스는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았는가? 선지자 조셉 스미스의 부름, 밀레니알 스타, 제42권, 164, 187, 195, 227페이지, B.H. 로버츠의 하나님에 대한 새로운 증인 제1권, 조셉 필딩 스미스의 교회 약사 에드워드 H. 앤더슨의 말을 성도 예수 그리스도 교회 약사 등을 참조한다. 7. 순교의 인봉. 동료에 대한 진실함을 보이기 위하여 사람이 줄 수 있는 가장 고귀한 증거. 모든 상황에서 진실을 말한다는 것을 가장 잘 나타내 줄 수 있는 증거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피로써 진리에 대한 증언을 인봉하는 것이다. 이와 같은 간증의 중요성을 사도 바울은 다음과 같이 말하였다.
유언은 유언한 자가 죽어야 되나니 유언은 그 사람이 죽은 후에야 견고한즉 유언한 자가 살았을 때에는 언제든지 효력이느니라. 히브리서 9장 16에서 17절. 이러한 원리에 비추어 볼 때, 그리고 그가 세상에 발표한 위대한 간증이 인정되는 이때, 조셉 스미스가 그의 필생의 사업을 행하는 것뿐만 아니라 순교를 하도록 부름받았다는 것은 놀랄 만한 일이 못된다. 만일 그가 순교하지 않았다면 그의 사업에서의 불완전함이 걸림돌처럼 불평의 대상으로 남아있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이제는 그러한 것이 없다. 선지자의 성품은 일리노이주 카테지 감옥에서 폭도들의 잔악한 총격으로 인한 그의 순교로 말미암아 온전한 것으로 되었다. D.H. 로버츠, 하나님에 대한 새로운 증인, 477에서 478페이지. 참된 선지자 조셉 스미스. 말일의 그리스도의 복음의 선지자, 주님의 사업에서 말일의 경륜의 시대, 즉 새로운 경륜의 시대를 시작해 한 사람, 지나간 모든 세기의 권능과 권세를 회복시킨 사람인 조셉 스미스. 이 사람이 곧 인간이 잊을 수 없고 무시할 수 없는 사람이다. 역사상에서 차지하고 있는 그의 지위는 확고하며 그의 사업은 그에게만 위임된 사명으로 간주되고 있다. 하나님으로부터 진실로 보내진 선지자 곧 계시자는 그리스도의 복음의 의식을 가르치고 행할 수 있는 권능과 권세를 지니게 된다. 임명을 증명하는 신임장을 마련하지 않고는 어떠한 특사도 천국 재판정으로부터 보내지지 않을 것이며 어떠한 대사도 위대하신 왕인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보내지지 않을 것이다. 어떠한 자도 그의 직책을 증명하는 표지가 없이는 자기가 보냄을 받은 사자라고 말할 수 없으며 권리를 주장할 수 없다. 참된 선지자는 그의 임무를 효과적으로 수행함에 있어서 말로써 자신의 합당한 임명과 성임을 증명할 뿐만 아니라 상황이 요구하는 바에 따라 선지자의 직분에 관계되는 영적인 은사와 구체적인 능력을 실제로 행사함으로써 보여야 한다. 앞서 말한 모든 것과 선지자의 부름과 직책에서 가장 중요한 특징을 포함한 모든 증거로 미루어 우리는 조셉 스미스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선지자였음을 확증한다. Improvement Era, 제9권, 155페이지, 제임스 이 탈메지 장로의 기사에서 발췌 9. 복음의 회복. 지상의 복음이 회복되리라는 내용에 관하여 요한이 본 예언적인 시연은 요한계시록 14장 6절, 7절 성경에 담겨있는 복음을 말하는 것이 아니었다. 당시 성경은 인류가 이미 소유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본서에 밝혀진 대로 모로나이가 방문하고 현대의 새로운 경전이며 영원한 복음 이보다 완전하게 기록된 몰몬경이 회복됨으로써 이 계시의 일부는 성취되었다. 그러나 복음의 기록이 복음 자체는 아니다. 복음의 구원 의식을 집행할 수 있는 권능은 복음을 전파하고 의식을 집행하는데 가장 필수적인 요소이다.
이 권능은 아론 신권을 가져온 침례 요한과 멜기세덱 신권을 이 지상에 다시 가져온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통하여 회복되었다. 요한계시록 14장 6절, 7절에 대한 설명은 제임스 이 탈메즈 저, 대배도 168페이지를 참조한다.